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대를 향한 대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게 될 미래 사회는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속도로 빠르게 변화하게 될 겁니다. 어떻게 보면 기존의 교육 시스템과 학교의 변화가 절실한 이유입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교육체계 그리고 그 내용을 넘어서 미래 사회가 실제 필요로 하는 역량을 길러주는 학교, 그리고 마을과 학교의 경계를 뛰어넘어 자유롭고 창의적인 배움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학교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한 발 앞서 준비해야 하는 지금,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갈 학교의 대전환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보다 과감한 상상과 도전이 지금 필요합니다. 오늘 화상토론회에서 통합형 미래학교를 비롯한 새로운 학교 체제의 필요성과 과제에 대해서 논의하게 될 겁니다. 현장에서 고민하고 애써오신 발제자 그리고 토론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학생들에게 유의미한 배움과 성장의 기반이 되는 미래학교를 위해서 국회 교육위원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김상희 부의장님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우리 이소영 의원님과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